소형 냉장고 Top3 이 중에 사세요. 1위 위니아 일반 냉장고 236리터, 가격 36만 9천원, 평점 4.7점, 한 줄 평. 대기업 제품과 비슷한 수준의 냉각 성능을 탑재, 수납 효율까지도 모두 갖춘 30만원대 냉장고. 2위 LG전자 2도어 멀티냉각 일반 냉장고 235리터, 가격 49만원, 평점 4.9점, 한 줄 평. 믿을 수 있는 대기업 제품 중 합리적인 40만원대. LG의 특화 기술인 도어클린까지 탑재된 최고의 제품. 3위 미디어 미니 냉장고, 가격 24만 9천원, 평점 4.6점, 한 줄 평. 150리터 용량대의 저렴한 가격, 공간 활용까지 가능한 가성비 모델.